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강남구 등산동호회 총무님이신 손창미 건축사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laughs>
아, 네. 등산동호회 회장님 대타로 나온 건축사 손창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건축사님 잘 지내시죠?
네.
요즘 어떻게?
네. 감기 들고 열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오늘 회장님이 못 나오셨는데 다른 이유라도.
네. 아, 바쁘시다고 저한테 안 바쁜 사람 가보라고 <laughs> 미뤘습니다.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등산 동호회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등산동호회는 매달 네 번째 주 토요일 날 할 때마다 산이 바뀌어가지고요. 가는데 아무나 다 오실 수 있고, 그다음에 건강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신경 쓰시는 분 있다면 다 참석 가능하십니다.
네. 혹시 뭐 작년에는 또 어디 어디 산을 가셨는지.
아, 작년에는 치악산 원행으로 다녀왔는데요. 되게 좋았어요. 되게 올라가는 길 가파르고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다들 더운 여름에 갔는데 그 바람이 완전 에어컨 풀 가동한 것처럼 시원해갖고 그 산신이 보살펴 주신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아, 그래도 보면 작년에 또 차도 대절해서 멀리 멀리 다니신 그런 데도 있던데 그때 한 11월인가 어디 좀 멀리 다녀오셨다고.
아니네요.
<laughs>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네, 좀 굉장히 긴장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 네, 긴장됩니다.
아, 그러면 혹시 그러면 그 등산 동호회 모임은 월 한 번 정도?
네.
네, 하고 언제 어디서?
매월 한 번 하는데요.
네.
올해는 이제 2월 달부터 시작을 하는데 2월 달에 시산제를 태백산에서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원행으로 버스 대절해서 출발하니까요. 편하게 한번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회관 앞에서 출발하니까요. 보통 원행은 한 6시 50분, 그러니까 7시까지 오시면 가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그럼 혹시 또 가입하려면은 따로 뭐 입단 테스트라든지 가입 절차가 있나요?
아, 네. 뭐 이렇게 그런 거 없어요. <laughs> 그냥 그 다리 튼튼하신 분이시라 하면 그 등산 복장, 등산화, 등산 복장만 챙기셔서 오시면은 가능합니다.
네. 아, 혹시 회비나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신가요?
아, 회비는 보통 작년까지만 해도 가까운 데는 10,000원, 원행은 30,000원 정도 했는데 이제는 조금 물가가 오른 관계로 <laughs> 올해부터는 가까운 데는 2만 원, 원행은 5만 원 정도만 해갖고 참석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등산을 좋아하시는 회원 누구든지 언제든지 이제 총무님한테 연락을 주시면 다들 참석할 수 있는 거죠.
네, 참석 연락 주셔도 되고요.
네.
그냥 짠하고 나타나도 됩니다.
<laughs> 아, 네. 그럼 보통 강남구청 2번 출구 앞에서 많이 만나서 출발하시던데 그쪽으로 짠해서 나타나면 될까요?
네. 아, 원행은 그렇고요.
네.
그다음에 근교산행은 그 근교산 근처입니다.
아,
그러니까 전체 문자가 발송되니까요.
네. 네.
꼭꼭 확인하시고 그 장소로 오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올해는 시간을 내서 꼭 참석을 해가지고 자리를 한번 빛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녹음해 놓을게요.
<laughs> 네, 그래서 꼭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한번 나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잘 안 나서, 네, 올해는 꼭 약속드리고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도장 찍어야 되는데.
<laughs> 네, 혹시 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고 싶으신 거 있으실까요?
올해 이제 2월달 넷째 주 토요일 날 하는 시산제는 산행, 그러니까 한 해 산행을 잘 하는 것도 좋지만 또 다 회사의 발전을 원하시는 분, 운이 좋아야 되겠다, 올해 운이 진짜 대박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돼지머리에 이렇게 돈 하나 꽂으면서 <laughs> 기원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요. 꼭 오셔가지고 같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도 꼭 좋은 산의 기운을 받아서 올해 하고 싶은 게 많기 때문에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